외신들이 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법정 출석과 관련 논란. 이천이십오 년 일월 대한민국의 정치적 위기는 외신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윤석열 전 대통령의 법정 출석과 관련된 외신 보도를 중심으로 이 사안이 국제적으로 어떻게 해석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에서 진행 중인 탄핵 심판 첫 출석에서 자신이 계엄령을 선포하며 국회의원 체포를 명령했다는 혐의를 강력히 부인했는데요. 비비씨는 윤 전 대통령의 발언을 조명하며 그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수호하는 기관인 만큼 이 사건을 철저히 검토해주길 바란다라고 말하며 계엄령이 단순한 형식적인 선언일 뿐 실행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로이터 통신은 윤 전 대통령이 군사력을 동원해 국회의 기능을 정지시키려 했다는 비난에 대해 적극 반박했다고 보도했는데요. 그는 계엄령 선포가 정부 마비를 초래한 야당의 행동에 경고를 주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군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특정 의원들의 체포를 명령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그의 탄핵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심리를 진행 중이며 결과에 따라 새로운 대통령 선거가 치러질 가능성이 있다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. 가디언은 윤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폭력적인 시위를 상세히 다루며 이를 미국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난입 사건과 비교했는데요. 윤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서울 서부지방법원 건물을 난입해 창문과 문을 부수고 경찰과 충돌하며 법치주의를 위협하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. 가디언은 이러한 상황이 한국 민주주의의 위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지적했는데요. 윤 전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에서 나의 공직생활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믿음으로 시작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그의 주장과는 상반되는 증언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에이피통신과 가디언은 당시 특수부대 지휘관이 윤 전 대통령에게서 국회의 문을 부수고 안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라는 명령을 직접 받았다고 증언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특히 그중 가디언은 윤 전 대통령의 이러한 행동이 단순히 정치적 논란을 넘어 국가의 민주적 질서를 위협한다고 경고하며 그의 거짓말에 대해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. 에이피통신은 윤 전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 이후 국회의원들의 투표를 방해하려고 했다는 의혹에 대해 그의 반박을 조명했습니다. 그는 투표를 방해했더라면 오히려 더 큰 대중적 반발을 초래했을 것이라며 군대의 배치가 단순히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군 지휘관들의 증언은 그의 주장과 대치되며 윤 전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국회의 기능을 방해하려 했다는 의혹을 뒷받침했습니다. 이와 같은 외신 보도들은 윤 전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사건이 단순히 국내 문제를 넘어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. 한국의 헌법재판소는 윤 전 대통령의 운명을 결정할 중대한 책임을 지고 있으며 외신들은 이러한 상황을 한국 민주주의의 시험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결과는 한국 정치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Sup AI 채널에서 더 많은 콘텐츠를 만나보세요. 만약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